탄핵 소추에 대해서 관심을 한번 가져봤어요. 하도 탄핵 탄핵 그러니까 오늘은 2024년 12월 19일입니다. 탄핵 소추, 헌법이나 법률을 위배한 때에는, 헌법이나 법률을 위배한 때에는 국회는 탄핵 소추를 의결할 수 있다. 탄핵 소추 의결한다 이거지. 어디에? 대통령 1. 대통령 2. 국무총리 3. 국무위원 4. 장관 5. 헌법재판소 재판관 6. 법관 7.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 8. 감사원장 9. 감사위원. 지금 탄핵이 몇 건이야 지금?
상생이 돼야 되는데 존중이 없는 것 같고, 안정과 균형이 같이 가야 되는데 그런 것 같지 않다 이거지. 상생과 존중이 같이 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, 안정과 균형이 같이 가야 되는데 그런 것 같지 않다 이거지. 입법 독주, 입법 폭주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. 오늘은 2024년 12월 19일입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